얼마 전 한 유명인에 대한 놀라운 제보가 도착했습니다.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사람인데요. 인형탈을 쓰고 돌아다녀요.
형편이 어려운지 돈 되는 일이라면 물불 안 가리고 다 한다고 그러던데요.
유명인이 인형탈을 쓰고 돈벌이를 한다? 소문의 진위를 확인하기 위해 거리로 나섰는데요. 하지만 인형탈로 얼굴을 감춘 사람을 찾는다는 게 어디 쉬운 일이겠습니까? 추적의 단서를 찾아 거리를 헤매던 그때!
어, 아까 여기서 본 것 같은데.
처음으로 목격자를 만날 수 있었는데요.
아,
과연 소문의 주인공이 맞을까?
노란 탈수.
인파 너머로 언뜻 보이는 수상한 형체. 아니나 다를까 인형탈을 쓴 사람이 전단을 나눠주고 있었습니다. 목소리를 들어보니 여성인 듯한데요. 저 인형 속에 정말 소문의 유명인이 있는 걸까? 확인부터 해봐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실례지만 누구신가요?
저 이것 좀 벗겨주실래요? 저 이게 자석으로 돼 있어서.
과연 누구일까 했더니
아우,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누구십니까? 탤런트 노현희 씨 아닌가요?
저 일하고 있었죠. 네, 인형 탈 쓰고 아르바이트 하고 있었어요. 네, 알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드라마와 예능을 오가며 맹활약했던 천구백구십 년대 만능 엔터테이너 노현희. 그녀가 인형탈을 쓰고 돈벌이에 나선 까닭은 뭘까? 그 숨겨진 사연을 지금 공개합니다. 봄내음이 물씬 풍기는 충북 진천의 작은 마을. 한 해 농사 준비로 분주한 주민들 사이에 뜻밖의 인물이 있었습니다. 다름 아닌 노현희 씨였는데요. 아니, 여긴 또 웬일이랍니까?
아유, 그래도 예전에 했던 게 이제 새록새록 기억이 나네요. 저는 막 일 못한다고 혼날 줄 알았는데. <laughs>
무슨 영문인지 밭고르기에 여념이 없는데요.
원래 노래도 잘하는데 명자 씨가.
예, 아유. 제가 남행열차.
응. 어, 좋지.
남행열차. 자, 살리고, 살리고. 아, one, two, three, four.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잃어버린 첫사랑.
호미를 마이크 삼아 흥겨운 노동요까지 한 곡죠.
여기 계신 여러분 사랑했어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사실 이 마을은 노현희 씨와 각별한 인연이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제가 또 한때 그 농촌 아가씨였잖아요.
음.
<laughs> 그래서 그 대추나무 사랑 걸렸네 촬영했을 때 그때 막 뛰어다녔던 길인데, 예, 그랬는데 농사 짓고 이 뭐 이렇게 곡식이 익어가는 모습 그런 것들을 다 느끼면서 실제로 뭐 농사 짓는 장면도 많이 나왔었고,
아, 여기가요? 음,
이곳은 바로 드라마 대추나무 사랑 걸렸네의 배경이 됐던 마을인데요. 장수 드라마로 큰 사랑을 받았던 대추나무 사랑 걸렸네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 바로 명자. 지금도 그 모습이 기억에 생생하네요.
명자라는 그런 저의 캐릭터, 그걸로 또 세상에 알려지기도 했고 많은 분들의 사랑을 또 한 몸에 받았었고, 그리고 제가 배우라는 것을 세상에 알려준 그런 고마운 드라마고 역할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는 정말 많은 공부가 됐어요.
음. 음.
인생 공부, 연기 공부. 감독님, 이 다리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기요?
예. 와, 여기 오면은 벌써 이 공기, 이 물, 소리 정말 운치 있고 그대로 잘 보존되어 있는, 아, 이런 게 훼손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아, 이 다리가 왜요?
촬영했을 때 그 배경, 네, 그런 것들이 그대로 남아있는 게, 아, 너무 이렇게 마음이 벅차오르는 그런.
아, 여기가요? 음.
<laughs> 진짜 그때로 돌아가고 싶다.
그래서일까 마음이 복잡할 때면 노현희 씨는 이 마을에 들러 위안을 받곤 한답니다. 며칠 후 오늘은 양팔에 커다란 짐을 지고 나타난 노현희 씨. 부피가 큰 가방을 차에 구겨 넣는데요. 차를 타고 어딜 가려나 했더니 어찌된 일입니까? 당시 움직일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잠시 후 차에서 내린 건 노란 인형으로 변신한 노현희 씨. 자동차가 탈의실이었던 건가요?
이렇게 탈쓰기 알바를 한 적이 있어서, 네, 익숙해요, 이제는.
아,
처음이 힘들지, 뭐 하다 보면은 괜찮습니다. 머리 쓰는 거는 혼자 못 쓰는데 누가 도와주셔야 되는데? 탈 쓰는 것 좀.
인형 탈 무게만 십 킬로그램에 달한다는데요.
지금 잠깐만요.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무게가 있다 보니 움직이는 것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게 앞이 잘 안 보여서, 예, 이렇게 하면 아주 안 보이고 이렇게 하면 살짝 보여요.
네.
천천히 움직이며 워밍업을 하는데요. 이렇게 그녀의 아르바이트가 시작됩니다.
오늘은 거리에서 공연 홍보 전단을 나눠줘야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대학로 연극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공연 보러 오세요. 안녕하세요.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청껏 소리 높여 인사를 건네보지만 사람들은 무심히 지나쳐갈 뿐입니다. 이번에는 댄스 타임! 본격적인 시선 끌기가 시작되는데요. 무거운 몸을 움직여 덩실덩실 춤까지 추는 노현희 씨. 관심이 생명인 인형탈 알바. 하지만 시설이 하수상하다 보니 그마저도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렇게 거리를 누비길 한참.
앉질 못해.
잠시 앉아 한숨 돌릴 참인가 본데요.
감독님.
어. 앉으시게요?
네, 앉질 못해요. 머리라도 좀 벗겨주실 수 있나요?
어.
하나,
인형탈 알바가 왜 극한의 알바로 손꼽히는지 알만하네요.
어, 아, 앉질 못해서. <laughs> 아이고, 아, 요렇게라도 앉아서 쉬고. 아, 잠깐. 아, 예, 서 있는 게 나아요. 못 앉아. 앉질 못해요. 어,
잠깐이라도 몸을 기댈 만한 곳을 찾아 나서 보는데요.
이렇게 기대면 괜찮은데 앉질 못해. 어, 저,
이렇게 일해 받은 일당은 칠만 원.
어, 허리야. 허리가.
아, 괜찮으세요?
예, 예, 견딜만 해요. 뭐, 이 정도야. <laughs> 아, 근데 앉질 못하니까 계속 이렇게 기대서 쉬는 게 이게 최고의 휴식이죠.
어.
다재다능한 연기자로 유명했던 노현희 씨. 그녀가 이토록 고된 아르바이트를 택한 까닭이 궁금한데요.
저희는 일 없으면 실업자잖아요. 쉬면 안 되니까. 어쨌든 쉴 수가 없는 상황이고, 예, 이렇게라도 뭐든 해야죠. 얼굴 없는 알바를 좀 많이 해요.
얼굴 없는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그녀의 속 사정은 대체 무엇일까요? 늦은 오후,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어딘가로 향하는 노현희 씨. 혹시 집으로 가는 걸까 했더니 품 안에서 열쇠를 꺼내 문에 달린 자물쇠를 여는데요. 어두컴컴한 계단을 지나 지하로 내려가는 노현희 씨. 이곳은 대체 뭘 하는 곳일까요?
<laughs> 여기가 저희 공연 연습하는 거예요.
아, 공연 연습장?
네, 연습장. 뭐 저희 연습실이면 얼마나 좋겠냐마는 저희가 뭐 연습실이나 사무실은 따로 없고요.
네.
그때그때 필요할 때 공연할 때마다 대관해서 쓰는 연습실인데 서울 시내에서 여기가 가장 저렴한 곳이에요.
음,
빌려 쓰는 공간이기에 더더욱 청소에 신경을 쓴다는 노현희 씨. 아르바이트로 버는 돈을 전부 쏟아붓고 있지만 열악한 극단의 상황을 타개하기엔 역부족이랍니다.
이렇게 막 붙여서 딱딱 올려놓고 했는데 잠시 접착돼 있고 한 이틀 있으면 또 떨어지고.
음.
그나저나 노현희 씨는 이곳에서 어떤 공연을 연습하고 있는 걸까요?
저희요? 저희 극단에서 하는 공연들.
극단이요?
네. 제가 극단 배우라는 것을 만들어서
팔 년 전 대출까지 받아 극단을 꾸렸다는 노현희 씨. 얼마 전까지만 해도 지하 주차장과 비닐하우스가 연습실이었다는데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던 그녀가 연극 무대를 택하게 된 까닭은 무엇일까?
어, 아무래도 왕성하게 활동을 하다가 갑자기 그러니까 저한테 악성 루머 같은 그런 것들이 뭐 본의 아니게 저의 그런 진심과는 달리 자극적인 소재, 어, 어떤 뭐 저의 변한 모습이라던가 아니면은 이혼 뭐 이런 걸로만 자꾸 <laughs> 검색어에 오르고, 네, 꼬리표처럼 계속 저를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힘들게 하다 보니까 대중 앞에 나서기가 좀 두려웠던 거예요.
음, 음.
이혼과 성형이라는 꼬리표를 떼어내기 위해 발버둥을 치면 칠수록 대중의 시선은 날카로운 비수가 되어 꽂혔다는데요.
그냥 누가 저를 쳐다보는 게 싫었어요. 노현희를 알아보는 게 싫었어요. 그래서 어, 주로 이제 뭐 언더 쪽에서 활동을 하면서 제가 할 수 있는 그동안 해왔던 그런 일 중에서 일거리를 찾아봤죠. 옷 장사도 해봤고 음식 장사도 해보고 다 해봤어요. 근데 결국에는 제가 잘할 수 있는 무대에서 배역으로만 만나고 싶었어요. 말해줘, 나를 말해줘, 이 음반이 대박.
화면에 얼굴을 드러내지 않고도 연기를 할 수 있기에 무대를 고집하게 됐다는 노현희 씨. 늦은 밤이 돼서야 집으로 향하는 노현희 씨.
엄마, 지금 오니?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지금 끝나.
이곳은 어머니의 집.
아, 뭐 이것저것 하다.
이혼 후 들어와 함께 살기 시작했다는데요.
밥이나 제대로 먹고 다니는 거야?
그럼 밥심으로 일하는데 먹긴 먹죠.
어머니는 지친 얼굴로 들어온 딸이 못내 안쓰러운 모양입니다.
일을 좀 줄이고 어. 이참에 건강도 관리하고.
일을 줄일 게 어딨어요. 그래도 연습은 맨날 해야지. 연습도 하고 준비해야지.
새벽에 나가 새벽에 들어오고 일은 그보다도 최고 바쁜 것처럼 일을 하고 있는데 뭐 돈 되는 건 한 개도 없더라.
준비해야지. 뭐 지금 당장 돈이 되나? 한 번 터지면 한 큐예요. 한 큐.
아이고, <laughs> 터진 게 어딨어.
아우, 죽겠다.
아이고 참.
아픈 데를 건드려도 그저 웃음으로 넘기고 마는 딸.
좀 쉬어라. 두 개 할 거 하나라도 좀 줄여라.
그런 말을 걔가 들어요? 안 듣죠. 엄마 말 안 들어요.
아, 오- 원래 좀 욕심이 많은가 봐요.
아, 일 욕심이 이렇게 많아요.
아, 찾기 힘들 텐데.
인형탈 알바에 연극 연습에 이제 좀 쉴 참인가 했더니 다시 거실로 나오는 노현희 씨. 손에 뭔가 들고 나오는데요. 어찌된 영문인지 방이 아닌 거실 바닥에 몸을 누입니다. 뭘 그렇게 들여다보나 했더니 이 밤에 또 연습인가요?
되고 싶은 걸 찾아서 네 꿈을 이루는 거야. 알았지? 파이팅! 내 딸 스타.
어느덧 자정을 넘긴 시간. 아직까지 연습을 하나 했더니 어느새 잠이 들어버린 모양입니다.
얘는 정말 씻지도 않고 또 자고 있어. 아유.
어째 하루 이틀 일이 아닌지 익숙한 듯 클렌징 티슈를 들고 나오는 어머니. 씻지도 못한 채 잠든 딸의 화장을 손수 지워주는데요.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며 고생하는 딸을 지켜보는 어머니의 마음은 어떨까?
고생도 많이 하고 노력도 많이 하는데 그 노력하는 것만큼 그렇게 저기 잘 되지 않더라고요.
음,
<laughs> 너무 어려운 힘든 일이에요.
음.
연기자 생활이. 그럴 때 불쌍하죠. 어떤 땐 딱해요.
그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딸 현희 씨는 오늘도 편치 않은 잠에 듭니다. 이른 아침부터 현희 씨가 부지런히 움직이는데요.
빨래 할 거 있어요, 엄마?
빨래 한 번도 안 해본 애가 빨래를 무슨 빨래를 해?
한 번도 안 해, 안 하기는. 어쩌다 하지, 내가.
직접 빨래를 하려나 봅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영 못 믿어온 눈치인데요.
엄마 이거 얼만큼 넣었죠? 기억이 안 나. 엄마! 이만큼 넣으면
그것을, 그거는 린스야.
어? 아니 이거 여기다 넣는 거 맞잖아, 가운데.
아유, 기가 막. 빨래가 조금이니까 반만 넣어.
반만 넣으면 돼. 근데 아까 넣으려니까 왜 못 넣겠어. 엄마! 어, 반이 아니다. 너무 많이 넣었다.
아, 많이 넣으면 또 어때? 아유.
반만 넣으라며!
지가, 지가 더 넣었다면서.
엄마! 그리고 전원 그냥 눌러?
뭘 눌러? 뭘 눌러?
이거, 이거. 이거 누르면 되잖아.
그 전원 누르고 그 다음에 뭐 눌러?
이거, 이거, 이거.
그래, 그렇게 두 개 누르면 되잖아.
아니, 혹시나 해가지고 물어본 거지, 또. 또 이거 누르면 되죠. 한 번씩 누르면 되죠? 엄마!
아, 됐어.
차라리 어머니가 손수하는 편이 훨씬 빠를 것 같은데 말이죠. 연기하는 일 말고는 무엇이든 어설프기만 한 딸 때문에 어머니는 마음을 놓을 수가 없답니다.
해본 일이 없어요. <laughs> 저기 뭐야. 꼭 여기 있는 것도 지가 찾으면 되는 건데 그거 어딨어? 그 바로 앞에 있는데도 그거 어딨어? 어디 있느냐고.
음.
제가 잘못 가리킨 거예요. 잘못 가리켰어.
라팔로마.
현희 씨가 갑자기 음악을 켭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어머니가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더니 기다렸다는 듯 음악에 맞춰 춤을 추기 시작하는데요. 나이를 무색케 하는 가벼운 몸놀림. 난데없는 댄스 타임으로 모녀 사이의 한냉전선이 온난 전선으로 바뀝니다.
이, 이거, 이거 항상 높은 신발을 신어야만 좀 태가 나지, 뽀대가 나지.
어.
와. 아니, 어디서 그 배우셨어요, 어머니?
어렸을 때부터요. 그걸
하이를 신고 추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까치발을 띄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음.
아니, 까치발을 인제서 떼었어.
그쵸? 예. 예. 까치발을 띄고 늘 하이를 신고.
하일 신고.
음.
아니, 동작이 되게 예사롭지가 않으세요.
그러니까. <laughs>
모전 여전이라고 했던가요? 나란히 춤추는 모습이 꼭 닮은 두 사람.
짜자잔. 우!
근데
사실 현희 씨의 타고난 끼에는 깊은 내력이 있다고 하는데요.
아, 이거 사진 이거 이거 이게요.
아, 이거. 그거 하나 남았지.
아, 이 사진이요? 그때 똑순이, 간난이, 아역 스타들이 인기였어요.
열두 살 무렵 연극 무대를 통해 배우로서 첫 발을 내디딘 현희 씨.
저희 외할아버지, 아버님하고 또 그 엄마의 외삼촌, 샛별악극단, 서라벌악극단, 우리나라 최초의 악극단을 만드신 분들이세요.
음, 음,
할아버지가 그 고생하시고 또 외삼촌 고생하시고 이런 거를 너무 많이 엄마가 보셨기 때문에 배우는 안 된다.
아,
딴 따라 그 배고픈 직업이다 막 그러는데 또 그 피가 또 제가 그 물려받은 그게 또 이 꿈틀거리면 어쩔 수가 없어서 엄마 몰래 오디션을 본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덜컥 합격을 해서.
딸이 파란만장한 세월을 겪는 동안 어머니는 늘 든든한 지원군이 돼주었다는데요.
예전에는 그 이혼녀라는 꼬리표 막 그런 것 때문에 좀 위축도 되고 뭐 괜히 저 혼자 그냥 자신감 상실?
뭐 죄진 거 있다고 이렇게 죄인같이 살아.
그러니까 <laughs> 죄진 게 어딨어. 그리고 저희 엄마 맨날 뭐 야이야나 야이 집에 이래도 꿀리지 마! 막 그러시거든요. <laughs>
어머니가 있었기에 버텨낼 수 있었다고 딸은 말합니다. 그날 오후
계세요. 어, <laughs> 안녕하십니까.
현희 씨가 어딘가를 찾은 것 같은데요. 오늘은 또 무슨 일일까요?
따끈따끈한
악보라뇨? 만능 엔터테이너답게 가수로 컴백을 노리는 건가요?
예, 바로 할게요.
과연 어떤 노래일까 하는 순간
안녕하세요. 되잖아요. 누가 제일 널 많이 사랑할까? 당연히 우리 엄마지. 엄마 없이 산다는 건 있을 수 없어.
어른과 아이 목소리를 오가며 노래하는 모습이 상당히 독특한데요.
안 돼. 제가 여기 와서 성우 알바도 하고 목소리만 출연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제 이름이 나가는 것도 아니고 제가 누군지도 모르고.
음.
나를 찾아봐.
얼굴도 이름도 알리지 않는 또 다른 아르바이트로 노현희 씨의 하루가 흘러갑니다.
너의 엄마를 네가 원하는 엄마로.
이른 아침부터 외출에 나선 노현희 씨. 가만 보니 방송국을 찾은 모양입니다. 그런데 어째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문 밖을 서성이기만 하는데요. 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바로 그때!
엄마! 엄마!
어머니라니 대체 누구를 이렇게 반기나 했더니 이분은 전원주 씨 아닌가요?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어. <laughs>
아니, 왜 전원주 선생님을 엄마라고 부르시네요?
네, 저한테는 엄마예요. 어, 어떻게 보면은 제이의 엄마.
내가 또 딸이 없는 데다가 대추나무 때 거기 요거 철없이 그때 들어가지고 할 때예요. 까불고 그러면 내가 야단치고 <laughs> 덮어놓고 웃고 그러면 여자가 너무 많이 웃으면 안 돼.
아,
야단도 많이 치고 근데 이뻐해요.
아,
요게 이쁘고 착하고.
이십 년 넘게 모녀 역할을 하며 정을 쌓아온 두 사람. 삼십 년이 흐른 지금까지 각별한 인연을 이어오고 있다는데요. 오늘의 만남을 위해 도시락까지 준비해온 노현희 씨.
아침에 바쁜데 언제 이렇게 준비를 했냐.
간단하게.
어우 세상에. 내가 좋아하는 걸 다 알아.
네.
선후배를 넘어 이제는 가족처럼 서로를 챙긴다는 두 사람.
<laughs> 아침에 언제 이렇게 준비를 했냐. 이게 얘야.
아,
이게 이렇게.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 정말 엄마와 딸을 보는 듯한데요.
어떤
대추나무가 정말 현이나 나를 살린 드라마야.
저를 노현희보다 명자로 더 많이 기억을 하셔서 노명자인 줄 아시는 분도 계세요.
음, 그런 말이야. <laughs> 세 식구가 똘똘 뭉쳤고 음. 집안끼리 은근히 선의의 경쟁을 해.
<laughs> 맞아.
음,
우리가 더 잘해야 된다고 막 셋이 똘똘 뭉쳐서 막 대본 연습해요.
음.
음. 막 대본 연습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밥도 저희끼리 또 따로 이렇게 작전회의하러 막 따로 <laughs> 집안끼리 은근히 그런 게 또 있었어요. <laughs>
대추나무 사랑 걸렸네를 찍는 동안 노현희 씨는 고 김인무 씨와 전원주 씨를 부모님처럼 여겼답니다.
김인무 씨하고 나하고 딱 저기 신부 아버지 신, 신부 어머니 섰고 옆에 턱 앉았는데 그때같이 기분이 좋을 때가 없었어. 내 딸이 시집간다 이걸로 우리가 딱 부부가 앉았었어.
아, 음.
그때가 내가 제일 즐거웠어.
누구보다 반짝이던 시절을 알기 때문일까. 늘 혼자서 애쓰는 후배가 안타깝다는 전원주 씨.
제일 중요한 게 어머니 남자 생겼어요. 그 소리 전화가 제일 반가워요. 현이야 지금은 참 이뻐 너. 망설이지 말고 남자들 착하고 이쁘고 똑똑하고 남을 위해서 사는 노현이를 좀 골라주십시오. <laughs>
세월이 흐를수록 두 사람의 인연은 더 깊고 단단하게 여물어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연습실을 찾은 노현희 씨.
타에게 자랑스러운 엄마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똑같은 대사를 몇 번이고 다시 외워보는데요.
안녕.
바로 그때 누군가 연습실로 들어옵니다.
와,
이분들은 누구시죠?
저희 극단 단원들이에요.
아, 단원들.
네, 저희 극단 단원이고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우리 마지막에 모여서 회식하고 그 다음에 뭐 그치.
이월달, 이월 이일인가? 그때 뭐 처음 본 거죠.
맞아, 맞아.
예. 한 두 달 가까이 됐네요.
와.
프로시더라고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극단에도 위기가 닥친 상황.
수정이는 얼굴이 반쪽이 됐네. 아, 불행 중 다행이야.
네, 그러니까 이 친구가 그 알바를 하다가 이제 공연이 꽉 잡혀 있으니까 이제 이 알바가 필요 없다.
어, 그래.
공연에 딱 투입해야겠다 했는데 갑자기 코로나 터져가지고 다시 재취업한 거죠.
어. 괜히 미안한 거야. 내가 극단의 대표가 할 일이 공연 많이 만, 만드는 거잖아. <laughs> 근데 그거를 지금 못하고 있으니까.
근데 뭐 이런 거는 뭐 이번에는 뭐 대표님의 뭐 실수가 아니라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다 이, 배우들도 다 이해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괜찮습니다. 예, 어쩔 수 없지 뭐.
이번에도 똘똘 뭉쳐 함께 어려움을 극복하기로 다짐해봅니다.
자, 순서들 안 까먹었지?
네.
좋아요. 그럼 자, 우리 심쿵송부터 먼저.
네.
유후! 시작!
오랜만에 모두가 함께하는 연습.
심쿵해! 내 맘이
호흡이 척척 맞는데요?
오월달 공연 다시 올라가는 걸 목표로 조금씩 나와서 연습 계속 하자고 몸과 마음을 다져놓고 무대 올라가자고.
네.
수고. 꿈은! 크게! 꿈은! 크게!
화려한 조명을 벗어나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온 배우 노현희. 그녀는 자신의 내일을 어떻게 그리고 있을까요?
이제는 누가 뭐라고 저를 욕을 하든 악플을 달든 그냥 나는 나야. 조금 이렇게 자존감이 생긴 것 같아요. 계속 꾸준히 그냥 연기를 직업으로 내 천직으로 알고 열심히 고민하면서 사는 그런 배우로 기억이 되고 싶어요.